반갑습니다. 바이크를위하여 부산 금정구점의 메카닉 노란상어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바이크를위하여 동구점 황씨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바이크를위하여 동구점 막내 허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바이크를위하여 동구점 유매니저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이크를위하여 서면점의 김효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이크를위하여 동네 바보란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오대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이크를 위하여서 부속을 담당하고 있는 추홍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머리 빠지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은 오시아씨입니다.
바리오 백이십오 이번 겨울 프로모션,
혼다 바리오 백이십오 프로모션
프로모션으로 해가지고
바리오 백이십오 블랙 에디션 프로모션은
바리오 백이십오 이제 겨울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리오 백이십오 블랙 에디션 프로모션은요,
모리아키,
브레이크 디스크,
고급 방한 토시,
머플러, 이제 모리아키 티타늄 머플러인데 이 머플러랑
와 토시,
파코 요 바리오 백이십오 전용 윈드 스크린이에요.
프로모션 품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께 출퇴근용으로 이제 소개시켜 드릴 이제 스쿠터로
뭐 개인적인 얘기지만 저희 와이프도 스쿠터로 출퇴근을 하는데 어, 차로 대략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려요. 근데 스쿠터로 삼십 분 정도 신호를 위반한다든지 무슨 뭐 각종 위반을 동반해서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이 아니고,
연비, 실연비가 대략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이제 나오고요. 뭐 주 감았을 때 뭐 천천히 가면 더 나오긴 더 나옵니다.
이 혼다 차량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많이 파는 이유는 그만큼 어떤 에이에스에 대한 걱정과 그리고 저희가 오토바이 현업을 하면서 느낀 점인데 잔고장이 전혀 없습니다. 잔고장이 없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보통 손님이 오토바이를 사가게 되면은 뭐 기본적인 소모품을 제외하고 뭐 고장나서 들어올 일은 아직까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아무래도 저희 바이크를 위하여서는 좀 강력히 추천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우리가 차 살 돈이 없어가지고 오토바이 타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주차 걱정 없는 그런 어떤 불편함에 대한 해소.
혼다의 어, 최첨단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는 피씨엑스하고 동일한 엔진을 사용하고 타이어 크기도, 아니 휠의 크기가 동일합니다. 십사 인치. 그래가지고 원이 크게 되면요, 요철을 넘어갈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넘어가요. 우리나라 도로 안 좋죠. 거기에 좀 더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오토바이 센터를 하면서 주위 지인이 아닌 우리 그 마누라 와이프한테 제가 한 대 사줬습니다. 너무 좋아서. 어저께 우리 와이프가 그랬습니다. 오토바이를 사고 등록한 지 지금 삼 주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기름을 언제 넣냐? 기름 안 넣나? 하니까는 찐이가 이랍니다. 기름? 그때 칠천 원치 넣고 안 넣었는데 삼 주 갔습니다. 진짜입니다. 실화예요. 물론 우리 와이프의 왔다 갔다 거리가 물론 십 킬로미터 미만이지만 말 다인 거 아닙니까? 혼다 바리오 백이십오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게 뭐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혼다 바리오 백이십오,
바리오 백이십오 블랙 에디션
바리오 백이십오 블랙 에디션.
바리오 백이십오 블랙 에디션.
바리오 바이크를 위하여에서 요 바리오 백이십오 프로모션을 합니다.
피씨엑스와 동일한 신형 이에스피 시스템입니다. 컷!
제가 좀 잘생겼습니다. 제가 잘생겼기 때문에 손님들을 많이 오고, 그리고 정직하게 하기 때문에 가까이 고객님.
이것 이외에도 이제 기본적인 점검 부분에서 저희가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굳이 정비가 아니더라도 오셔가지고 한 번쯤 어, 바이크를위하여 동구점 구경도 해주시고 한번 저희랑 뭐 담소도 한 번씩 나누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정비하다가 잡혀와가지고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 네, 뭐 저희 가게는 뭐 부산진역 맞은편에 있는 봉생병원 옆에 있고요. 맞은편에는 크게 에스오일 주유소도 있습니다. 네, 바이크를위하여 카페 회원님들이나 뭐 기타 일반 라이더 분들은 근처에 계시다면 저희 가게 방문하셔가지고 겨울철 기본 점검 네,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크를위하여 서면점은 <laughs> 안 해요, 왜요? <laughs>
이번 기회에 바리오 백이십오 블랙 에디션 사셔야죠.